도하 케빈입니다. 자, 오늘은 운동 분할법과 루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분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흔히 분할법은 다 알잖아. 우리가 분할법은 진짜 널리고 널렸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지. 근데 난 사실 그 분할법을 추천하진 않아. 뭐 이 분할 해라, 오 분할 해라, 어느 하나를 딱 정해서 추천하고 싶진 않아. 왜냐? 굳이 필요가 없어. 헬린이 초급자는 당연 포함이고 사실 중급자 정도 돼도 굳이 뭐 분할을 나눠서 진행할 필요가 없다. 왜냐? 우린 그럴 능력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분할을 해서 운동을 진행을 하려면 진짜 충분히 해당 부위 근육을 지치게 만들 수 있는 운동 강도랑 뭔가 자기 몸에 대한 일관된 데이터가 있어야 돼. 그래야 운동 강도를 설정하고 그 강도에 맞춰서 운동을 진행해서 그때 이제 운동이 좀 의미 있게 진행이 되는 거고, 그래야 이 분할이라는 자체가 의미가 있어. 왜 한 사이클이 돌았을 때 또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또 운동이 진행할 만큼 또 몸이 준비가 돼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하면 그냥 일수를 나누는 것 뿐이지 굳이 나눌 필요가 없다는 거야. 기준이 안 돼. 그래서 사실 굳이 그렇게 하기보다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최대한 자주 하는 걸 추천하지. 자주. 요즘에 내추럴에서 이제 이분할 뭐 이런 게 무분할 이런 게 강조되잖아. 원리는 똑같잖아. 자주 하라고. 자주 해야 근신경이 깨어나고 근신경이 발달을 해야 운동을 잘하고 운동을 잘해야 중량이 늘고, 그래야 우리가 얘기하는 점진적 과부하가 가능한 몸 상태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굳이 뭐 이분할, 삼분할 근육을 또 부위별로 하체, 가슴 등, 뭐 어깨, 팔 이렇게 나누는 것도 굳이 의미가 없다. 일수나 근육으로 나누지 말고 그냥 가능한 한 최대한 자주 돌아갈 수 있게 해주고, 그 기준은 이제 근육통이 충분히 회복된 정도 선. 예를 들어 내가 근육통이 없어. 그럼 매일 해도 돼. 내가 초급자, 이제 운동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단계라면 굳이 뭐 분할 같은 데에서 에너지를 쓸 필요 없고 그냥 최대한 자주 해라. 그게 내 결론.
그러면 운동 일수는 며칠을 추천합니까?
운동일수는 주 미니멈 잡았을 때 한 오 회 정도는 사실 추천 저는 해요. 그 정도는 해야 좀 자주 한다고 할 수 있겠죠.
세 번만 하면 안 돼요?
일주일에 그럼 세 번만 밥 먹어.
너무 너무.
<laughs> 아, 물론 각자의 이제 뭐 스케줄이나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운동이라고 해서 굳이 우리가 거창하게 헬스장 가가지고 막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걸 생각 안 해도 돼. 좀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얼마든지 운동이라는 거지. 집에서 밴드 하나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야 진짜 이렇게 한 발로 서서 밸런스 운동만 해도 운동인 건데 우린 너무 위에 레벨의 운동들만 따라가려고 한다는 거지. 이 기초를 안 쌓고 저 위에 것만 해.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자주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찾으세요. 바쁘신 분들은.
그럼 이제 습관이 됐어요. 루틴이 궁금해지잖아요. 가장 많이 하는 일반적인 루틴.
자, 일반적인 루틴. 인터넷만 쳐보면 다 나오는 루틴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가슴 운동한다. 그럼 뭐 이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뭐 벤치프레스, 덤벨 벤치프레스, 뭐 pec deck fly 뭐 이런 식으로 네다섯 개 묶어서 이제 그날 하루 해당 부위를 조지는 걸 이제 우리가 운동 루틴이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사실 저는 이것도 약간 맹점이 있다 생각하는 편이에요. 굳이 우린 이럴 필요가 없다니까. 하나만 제대로 조져도 충분히 진짜 <laughs> 굳이 여러 운동 종목 뭐 이런 게 필요하지가 않아. 그냥 정해진 하나, 아니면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어떤 한 운동 자체를 잘 하면 이미 사실 거의 근육은 끝난 상태고, 그래도 다음날 충분히 근육통 오고 충분히 근육도 성장하고, 굳이 우리가 루틴이라는 그 뭐 몇 가지 세트를 채우기 위해서 그 전 세트의 힘을 아끼면 어차피 의미가 없어. 그래도 근육통 안 생기고 그래도 근성장 안 나는 사람들이 헬스장 가면 태반이란 말이야. 근데 굳이 우리가 그 실패하는 방법을 따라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추천을 좀 해보세요.
초급자 기준이니까 운동 종목 자체에 포커스를 두고 큰 목표가 하나 있는 거야. 내가 스쿼트를 잘하고 싶다. 그럼 스쿼트라는 큰 목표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나머지 보조 운동들로 루틴을 만드는 거지. 어, 쉬운 얘기로 하면 스쿼트 하기 전에 코어 운동, 플랭크하고 밸런스 운동하고 그 다음에 스쿼트 빡! 그날 운동 루틴인 거야. 그러니까 오늘 하체하는 날이 아니고 오늘 스쿼트 하는 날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 벤치프레스 하는 날이 되면 어깨 막 관절 가동성 운동 하고 뭐 필요한 부상 방지 예방 운동들 하고 뭐 가벼운 선피로 운동 하고 벤치프레스 빡 하면 끝. 요런 식으로 진행하는 걸 더 추천해. 완전 추천. 진짜 실제로 제 케이스는 회원님들 수업 진행할 때도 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음, 실제로 효과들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그 루틴 따라갈 필요가 굳이 없어.
그러면 운동하면서 이건 진짜 중요하다.
운동을 했다가 아니고 운동을 어떻게 했냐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우리 생각을 해봐요. 자, 주변에 공부하는 사람들 많잖아. 근데 막 핸드폰 옆에 놓고 막, 막 메신저 하면서 하던가 막 에스엔에스 켜놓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오래 앉아는 있어. 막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맨날 성적은 안 나와. 그런 사람들은 물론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유가 있습니다. 제 집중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나 뭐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하고 있냐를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집중이에요. 집중. 근데 내가 여기서 얘기하는 집중은 그냥 운동 자체에 집중해라 정도가 아니고 진짜 내 몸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얘기를 자꾸 들어보라는 거야. 내가 이 운동을 할 때 어디가 아프진 않은지, 뭐 아니면 어디가 불편한지, 아니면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 것 같고 운동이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내가 타겟팅한 근육은 여기인데 내가 지금 어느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있는지, 이런 걸 진짜 시-, 세세하게 집중해서 신경 써서 하다 보면 진짜 다르다는 거지, 운동이. 그러니까 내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집중해서 해봐라.
이걸 다 깨달으면 중급자 되나요?
그치, 나는 사실 이 정도 베이스가 깔리면 중급자가 아니고 상급자라고 생각을 해. 제 경험만 토대로 얘기할게요. 이게 사람 by 사람이니까. 저는 솔직히 레그 프레스, 아, 레그 프레스도 안 하고 레그 익스텐션도 안 하고 레그 컬도 안 해. 거의 대부분 스쿼트, 데드리프트. 근데 스쿼트를 다양하게 뭐 overhead, front, back. 데드리프트도 뭐 데드리프트, Romanian deadlift, 뭐 conventional, 스모도 하고, 그리고 저는 one leg deadlift, 뭐 보수에서 데드리프트 이런 걸 많이 섞어서 합니다. 근데 사실 제 몸 중에 하체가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방법은 다양하다는 거지. 우리가 흔히 아는 운동 루틴으로 진행을 해서 똑같은 하체를 만들 수도 있지만 꼭 그걸 해야만 그 하체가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야. 방법은 되게 다양하다. 각자의 목적에 맞게 하는 거야. 난 보디빌딩이 아 기능이고 뭐고 모르겠고 근육만 키우고 막 갈라지면 장땡이야 라고 생각하면 그거에 최적화된 루틴들을 따라가면 되고, 반대로 나처럼 기능적인 부분을 되게 중시해, 안 아픈 걸 중시하고, 그러면 이제 나처럼 똑같이 하체를 키울 수 있지만 뭔가 그런 부분들에 더 포커싱이 된 루틴을 준비하면 되는 거지. 저번 주에 진행했던 하체 루틴을 설명하면 처음에 이제 폼 롤러하고 각 관절 스트레칭, 가동성 훈련합니다. 그 다음에 one leg 운동부터 시작해요. 코어 운동이랑 정확히 얘기하면 코어 운동, 데드 버그 먼저 하고 one leg 데드리프트로 밸런스 운동하고 보수 위에서 안정화 운동합니다. 말은 어렵죠. 여튼 근데 그렇게 진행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스쿼트. 사실 전체로 따지고 보면 강도 높은 운동 스쿼트 하나예요. 근데 근육통은 솔찬히 옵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내 운동 목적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루틴을 한번 과감하게 수정해보는 것도, 한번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되게 좋은 운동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잘 모르겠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헬린이들은 친구들이랑 운동을 많이 하죠. 근데 친구가 상대적으로 나보다 너무 잘해. 어찌됐든 잘하는 애를 따라가잖아요. 그럼 그걸 따라가는 게 좋을까요? 내 길을 따로 가는 게 맞을까요?
그 친구가 티칭에 대한 지식이 충분해. 그럼 따라가. 근데 지도는 몰라. 근데 자기 운동은 잘해. 그러면은 난 반반이야. 이거는 가르쳐주는 거랑 운동하는 게 완전 다릅니다. 모든 것들이 다 그렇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몸이 좋다, 뭐 운동 잘한다 해서 내가 그대로 따라갈 필요도 없어. 사실 사람 몸 진짜 다 다릅니다. 저한테 회원님들이 오잖아요. 그럼 진짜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사람마다 다 달라야 돼. 누구는 스트레칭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누구는 스트레칭이 절대 필요 없는 사람이 있고요. 누구는 스트레칭만 해도 중량이 쑥쑥 늘고, 누구는 중량 운동을 미친 듯이 해도 안 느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정확한 일단 평가가 필요해요. 그 사람 몸에 대한 평가. 이 사람이 뭐가 부족하고 어떤 것들을 개선해야 중량이 늘던 기능이 좋아지던 몸이 좋아지던 하겠다라는 그 데이터 정보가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맹목적으로 어, 내가 이거 해서 좋아졌으니까 너도 해, 이건 난 반대. 근데 만약 그 친구가 티칭에 대한 그 이해도가 높아서 어, 넌 약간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해주면 그건 따라서 하는 게 좋지.
그럼 피티를 받는 걸 추천하는 건가요?
피티 받아도 근데 사실 비슷해요. 그 자기 몸에 대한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기록을 해도 좋고요. 운동 일지처럼. 아니면 잘 기억을 해놔도 좋아요. 근데 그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운동을 일 년 했다. 근데 그래서 내가 어떤 점들이 좋아지고 어떤 점들이 안 좋아졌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냥 단순히 뭐 중량이 늘었다 줄었다 말고 뭐 유연성은 어떻게 좀 좋아졌는지, 자세는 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그런 부분 신경 쓰면서 집중해서 운동 한번 해보세요. 궁금하시거나 모르겠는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뿅.